안녕하십니까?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2021년 6월달 진행되는 경매 물건 중에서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하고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 물건인데요. 자, 45평대를 최저가 3억 7천대부터 경매로 도전할 수 있는 실입주 물건으로 추천드리면서 주변의 다양한 근생시설도 이용할 수 있는 입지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은 덕양구 성사동입니다. 고양시 지역 내에서는 비교적 서울과 인접한 지역이고요. 자, 명지캐럿 주상복합 아파트 45평대 7층 남향 배치의 조망권도 튀어있는 배치의 경매 물건인데요. 자, 45평대를 3억대 또는 4억대 우리가 구입한다면 주변에 45평대 동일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도 매매 가격은 금액적으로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본 경매 물건은 전세가가 거의 4억대 초중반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전세 가격도 안 되는 가격의 경매 물건이고요. 자, 좋은 경매 정보가 있어도 경매 물건을 놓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주변에 지인분들 중에서 성사동이나 또는 화정동, 덕양구 지역의 매매로 부동산을 알아보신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소개하는 경매 정보도 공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 6월 1일 양도세 중과가 발표되고 시행된 이후에 매물 잠김 현상이 부동산 매매 시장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매물 잠김 현상으로 인해서 매매 가격은 당분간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러한 상승 시장에서 우리가 경매로 저가에 구입할 수 있고 45평대 중형 아파트를 3, 4억대 우리가 도전해 볼 수 있다면 그만큼 메리트는 충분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물건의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원당 중앙로입니다. 호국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명지 캐럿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바로 앞쪽에는 이편한 세상 삼성 래미안 후레스트 대단지 아파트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호국로에는 다양한 근생시설과 오피스텔 또는 주상복합이 어우러져 있는데요. 편의시설들이 다양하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민 입장에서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근생시설들이고요. 바로 뒤쪽에는 원당시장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원당시장과도 바로 접해 있어서 도보로 충분히 가능한 거리입니다. 또한 성사 사거리에도 인접하고 있는데요. 또 바로 앞쪽에는 원당 재정비 촉진지구하고도 인접하고 있는 지역의 주상복합입니다. 자, 위성지도를 통해서 물건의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서울 외곽순환도로 고양 IC를 통해서 수도권 및 서울 진출입도 원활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차량으로 외곽순환도로 고양 IC까지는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인근에는 고양시청도 위치하고 있는데요. 고양시청이 제1공용주차장 고양소방서 바로 옆쪽으로 이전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2023년 착공에 들어가서 2025년 준공될 예정인데요. 자, 2950억 굉장히 큰 금액을 투자해서 고양시청이 신축이 됩니다. 연면적 한 22,000평 규모의 고양시청이 형성이 되게 되면 트램 방식으로 고양시청역도 생길 예정인데요. 자, 역을 통해서 기존에는 3호선 원당역과 인접하고 있는 아파트지만 고양시청역이 새롭게 생긴다면 고양시청역은 충분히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입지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러면 고양시청역을 통해서 3호선과 경의선 전철 또는 인천 소사선 연결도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입주 조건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명지캐럿 아파트 단지 바로 앞쪽에는 다양한 근생시설과 주택, 소규모 빌라들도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본 사건 보겠습니다. 3억대 주상복합 중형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번호 2020 타경 11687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3억 7천입니다. 자, 1차 경매 3억 7천에 진행되는 신건인데요. 자, 3억 7천, 현재 매매 시세는 거의 5억대, 최근에 거래된 내역도 한 건도 없었고요. 5억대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본 경매 물건입니다. 자, 성사동 501-2번지고요. 명지캐럿 주상복합 아파트 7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45평형이고요. 6월 23일 수요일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호별 배치도와 내부 구조도 보겠습니다. 자, 명지캐럿 아파트는 총 19층짜리 건물이고요. 한 층당 총 6개 라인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평형대는 32평, 36평, 37평, 45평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45평대가 가장 큰 평형대고요. 가장 좋은 양쪽 사이드에 두 개의 라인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중 남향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내부 구조도상에 코너 라인이 다 조망권이 많이 확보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내부 구조도 보겠습니다. 자, 출입문 들어오게 되면 작은 방 두 개가 뒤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도 뒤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은 두 개 구조고요. 자, 안방과 작은 방, 큰 방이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조망권 자체는 코너 라인으로서 조망권은 좋은 배치로 확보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특이한 그 내역은 작은 방 쪽에 기역자형의 발코니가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의 내부 구조도입니다.
자, 상세한 내역 보겠습니다. 2020 타경 11687 사건 소개하고 있고요. 6월 23일 고양법원 오전 10시입니다. 자, 명지캐럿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7층 남향에 배치하고 있는 45평대 경매 물건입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는 개인이고요. 자, 강제 경매 사건입니다. 자, 신건 1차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본 경매 물건은 작년 12월 23일에 감정평가된 내역이 있습니다. 자, 전철역은 원당역은 3호선 원당역이 인접하고 있는데요. 도보로 가기에는 좀 거리가 있고요. 차량으로 한 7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철역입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은 4,500 정도인데요. 다음 화면에서 등기부 내역 좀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건물은 19층 건물의 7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본 경매 물건은 2007년도 3월 달에 준공이 나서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자, 방 4개, 욕실 2개고요. 현재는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난방은 도시가스 난방입니다. 자, 경매 대출 가능한 금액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본 경매 물건은 최근에 매매가 된 사례도 없기 때문에 KB 시세가 현재 매매 시세 대비는 저평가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KB 시세 확인해 보니까요. 한 3억 4천 정도의 금액인데요. 자, 매매가 대비 상당히 낮은 KB 시세입니다. 자, KB 시세의 50% 무주택자일 경우에는 한 1억 6천에서 한 1억 7천 정도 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우리가 낙찰받는 금액 대비 다른 아파트에 비한다면 대출을 이용하더라도 현금이 좀 더 필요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추가적으로 신용대출이나 이런 부분도 활용해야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감정가 3억 7천 1차 경매에 진행되는 사건인데요. 2021년 6월 23일 적정한 금액을 잘 분석해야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저희 푸른경매와 함께 예상 낙찰가 꼼꼼하게 분석해서 적정한 금액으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2021년 6월달 기준에서 명지캐럿 45평대 실입주할 수 있는 매매물건 시세 확인해 보니까요. 주변에 두세 군데 부동산에 확인했을 때 현재 나와 있는 매매 물건도 전혀 없었고요. 최근에 매매가 이루어진 사례도 전혀 없는 45평대였는데요. 그래도 인근의 다른 아파트 단지와 비교했을 때 한 5억에서 5억 3천 정도는 시세로 형성되어 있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전세는 4억 2천에서 한 4억 5천 선 정도의 전세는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자, 등기부 내역 보겠습니다. 소유권자는 2020년 4월 달에 매매를 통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걸로 확인이 되고요. 그 동일한 날짜에 이제 근저당이 설정이 됐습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개인이 강제 경매를 신청을 했고요. 총 설정되어 있는 내용을 보니까 근저당, 그 다음에 후순위 가등기 한 건이 있고요. 가압류가 5건이 있는데 총 채권액은 한 5억 800 정도의 금액이고요. 낙찰을 받는다면 현재까지 등기부 내역상으로는 인수할 내역은 전혀 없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현장 전경사진 몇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경사진인데요. 이편한 세상에서 바라본 북측 방향에서 명지캐럿 중앙대로를 바라본 전경의 모습이고요. 자, 바라본 쪽에서 명지캐럿 한개동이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이편한 세상 대각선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반대편입니다. 원당 시장 쪽에서 바라본 중앙대로변의 모습인데요. 자, 1층에는 다양한 먹거리부터 편의시설 또는 커피숍이라든지 근생시설 또는 병원들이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원당 지역 내에서는 가장 번화한 중앙대로변입니다. 자, 좌측 우측으로 해서는 오피스텔과 주상복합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 오피스텔들이 많이 입점이 되어 있는 편이고요. 자, 명지캐럿 한개동입니다. 한개동인데 1층, 2층, 3층까지는 상업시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은행부터 미용실 등 다양하게 들어와 있는 상업시설이 들어와 있고요. 바로 중앙대로변 쪽에는 버스 정류장도 다양하게 있어서 버스 정류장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바로 길 건너편 쪽에도 상가들 또는 대각선 쪽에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 사거리에 바로 접하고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현재 한개동이지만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 양쪽 사이드 쪽에 위치하고 있는 45평입니다. 자, 현장 전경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양쪽 코너로 조망권이 상당히 좋을 수 있는 배치를 갖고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막혀있는 부분도 전혀 없는 배치의 경매 물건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전면 도로변 쪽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자, 1층, 2층, 3층까지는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상업시설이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총 건물은 19층짜리 건물입니다. 한개동 86세대인데요. 32평 이상의 중형아파트 경매 물건이기 때문에 경매 물건, 우리가 실입주 물건으로는 아주 좋은 위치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주변의 아파트 매매시세 대비 우리가 주상복합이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한개동이라는 단점은 있지만 그만큼 가격적으로는 저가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좋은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총 건물은 19층짜리 건물이지만 우리가 45평대 양쪽에 있는 사이드라인은 탑층이 14층입니다. 14층 중에 7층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2020 타경 11687 사건 소개해드렸고요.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하고 있는 명지캐럿 주상복합 아파트 7층 45평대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주변의 매매, 동일 평형의 매매 시세 대비 우리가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 실입주 경매 물건으로 추천드립니다. 저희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는 일산 푸른경매를 통해서 안전하게 도전하시길 권해드리고요. 필요하신 지인분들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 공유하셔서 좋은 경매 정보 취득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6월달 진행되는 또 다른 경매 추천 물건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